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10월 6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늦게 도착한 편지이며 주제 말씀은 시편 133편 1절 말씀입니다.
형제가 함께 한마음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보기 좋은가. 시편 133편 1절.
찬미가 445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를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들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함께 하옵소서.
이해 득실에 따라 한 가족의 성공을 평가하는 경우가 많다. 이 기준은 우리가 속한 가족과 우리가 만들어가는 가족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 자만, 이기심, 경쟁심, 오해로 갈라서고 헤어지는 가족이 적지 않다. 안타깝지만 가장 가까운 사람이 최악의 원수가 되기도 한다. 1880년 의사 존 하비 켈로그는 배틀크리크 요양원에서 동생 윌 케이스 켈로그를 조수로 채용했다. 이들 형제는 종종 의견 차이를 보였는데 요양원의 판매 제품 생산에 대해 특히 그랬다. 의사인 존은 요양원에서 퇴원하는 이들에게 크래놀라, 시리얼 플레이크, 식물성 대체육 등 건강식을 제공하는 일에 관심이 많았지만 사업가였던 윌은 다양한 사람에게 판매할 수 있는 맛 위주의 제품을 원했다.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커졌고 결국 수차례의 법적 공방 끝에 그들은 각자의 사업체를 꾸렸다. 형제는 1907년 재림교회에서 제명됐다. 27년간 교회에 나오지 않던 윌이 먼저였고 몇 달 뒤 교회의 신념과 절차를 제대로 준수하지 않던 존이 그 뒤를 이었다. 1943년 12월 14일 존 하비는 동생과 화해하지 못한 채 숨을 거두었다. 그로부터 4년이 더 지난 1948년 6월 22일에 윌은 놀라운 편지를 받았다. 바로 존이 작성한 화해 편지였다. 존은 죽기 한참 전에 그 편지를 썼지만 그의 위신이 손상될 것을 염려한 비서가 그 편지를 전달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다. 만약 윌이 제때 존의 편지를 받았다면 형제는 화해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둘 사이의 관계가 좋아졌다는 증거는 보이지 않는다. 1951년 10월 6일 콘플레이크의 제왕이자 켈로그사의 창립자인 윌 케이스 켈로그도 숨을 거두었다. 화해는 빠를수록 좋다는 원칙을 켈로그 형제의 이야기에서 되새길 수 있다. 화해해야 할 때는 바로 지금이다. 상대방이 여러분을 용서하려고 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자기 할 일을 하라. 그리고 하나님과 양심 앞에서 평안을 누리라.
형제가 함께 한마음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보기 좋은가. 시편 133편 1절.
여러분, 오늘 기도력의 이야기는 참으로 우리에게 안타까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기억절 말씀처럼 형제가 함께 한 마음으로 사는 것의 아름다움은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은 우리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의 연합을 유지하기 위한 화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늦게 도착한 편지는 켈로그 형제의 화해를 이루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혹시 나도 누군가와의 관계가 틀어져 있는데 체면 때문에 혹은 자존심 때문에 화해를 선뜻 하지 못하여 관계의 골이 깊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쓰여졌지만 때로는 늦게 도착해서 화해하지 못하는 일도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다른 이들과 화해하고 화목하게 지내야 하는 직분이 주어졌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과 화목하게 지내야 하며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알려주셨던 하늘의 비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에 이르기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어떤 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성경은 다른 이들과 화해하고 화평하게 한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불편하고 하기 싫지만 먼저 다가가 화해하고 화평을 이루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기도력의 말씀은 내가 먼저 다가가서 화해를 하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너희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5장 23절로 24절 말씀. 특별히 화해를 위해 지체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심지어는 화해하는 일을 예배보다도 우선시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CBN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화해하는 일을 더 이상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생각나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그 사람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체하지 말고 적절한 타이밍을 찾아 먼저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기별을 받아 우리가 먼저 다른 이들에게 다가가 화해의 손길을 뻗는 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의 삶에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혹시 제가 화해할 대상이 있다면 이 시간 저와 그를 위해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부드럽고 따뜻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뻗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북아프리카의 박진성, 김종숙 선교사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새롭게 부름받은 북아프리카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이 가정과 함께 하여 주시며 먼 타지에서 언어와 문화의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재정과 건강의 축복을 주시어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곳에서 행하실 하나님의 사역을 발견하고 그 일을 이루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